안녕하십니까. 지금 칠월 십구일 오후 세 시입니다. 어, 방금 음, 핸드폰에 들어온 어, 안전 안내 문자에 의하면 오늘 한 십 분 전부터 서울에 굉장한 폭우가 쏟아집니다. 지금 홍제천이 범람하는 것 같은데 불광천, 홍제천, 향동천, 네, 급격한 수위 상승으로 어, 시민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안전본부에서는 하천 밖으로 빨리 이동해 달라는 긴급 어, 안내입니다. 요사이 정치가 그래서 그런지 날씨도 아주 이상합니다. 서구라파 서유럽에서는 이 폭우 홍수 때문에 이백여 명이 예, 목숨을 잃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거기가 무슨 후진국도 아니고 중진국도 아니고 굉장히 문화가 개발된 나라에서 이백 명까지 수해에 목숨을 잃었다는 건 굉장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제도적인 장치 이것만 가지고는 어, 막아내기 어려운 천재지변이 아닌가. 이거 엘니뇨 현상인지 뭐 하여간 이상기온입니다. 어, 더더구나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라는 대국가적 어, 재난이 다가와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입장에 이 대통령 선거까지 <laughs> 다가오고 해서 여러분이 심란하고 정신이 좀 혼미하시고 그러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작년 이맘때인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날 그때 우리는 이공이공 팔일오라는 그 코드를 만들어서 하여 무조건 광화문 광장에 좀 나오시라. 그래서 이 정권을 비판하자. 그래서 어, 아무 말씀을 안 해도 광화문 광장에만 나오셨다는 사실만으로도 나중에 역사적 어, 참여에 에, 중대한 증인이 될 수 있다. 어, 이렇게 외쳤습니다. 당시 그 광화문 대회 대회장은 제가 했습니다. 근데 그때도 비가 무지무지하게 왔죠. 하여간 제가 온몸을 다 <laughs> 젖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내일까지 완전히 그냥 물에 범벅이 될 정도로 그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도 그 많은 사람들이 꼼짝도 안 하고 몇 시간 동안 거기서 광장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불법 집회를 했다는 이유로 집시법 위반으로 감옥소에 가서 한 삼 개월 보대끼다가 나왔습니다. 지금도 어, 보석 중입니다. 아, 저와 같이 김수열 동지도 같이 했습니다. 당시에 광화문 사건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국가 방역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다, 이렇게 아주 강경한 어조로 비난을 했고, 이에 맞장구 치듯이 청와대 비서실장이라는 노아무개라는 자는 우리 같은 사람을, 특히 저를 살인자라고 매도했습니다. 그 사람 요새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요새는 자기의 그 과도한 말에 대해서 일말의 후회가 있을 겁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요새 보도가 많이 나와 있죠. 조사가. 당시에 광화문에 참가했던 사람들의 그 코로나 확진율은 다른 일반 어, 지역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영 점 칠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도 그 근처에 전부 그냥 어, 참여했던 중심부에 있는 한 삼, 삼만 팔천 내지 사만 명을 전국적으로 수색해가지고 강제로 행정명령을 발동해서 막 강제로 조사를 하고, 조사를 거부하고 나는 관계대 없다 하고 하는 사람들에게 막 주거를 침입해서까지 난리 법석을 쳤습니다. 여기에 부산에서 살던 그레이스 킴이라는 여자분이 있는데 칠십이 넘은 분입니다. 이분은 자기가 오랫동안 미국에서 사시고 해서 국제감각도 많고 또 기독교 선교사시고 자기 아무렇지도 않다. 열도 없고 아무런 미열도 없다. 광화문에 갔다 왔죠. 근데 기어코 받으라고 해서 그걸 거부하니까 문을 뜯고 쫓아 들어왔어요. 주거 침입. 그래서 우리에게 그 여러 가지의 그 녹음 테이프를 저희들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난리 법석을 치던 사람들이 왜 최근에 민주노총 집회에 대해서는 그렇게 자유롭고 친절하게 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한국의 코로나는 민주노총만은 피해간다는 거예요. 코로나가 피해가는 것인지, 코로나의 행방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피해가는 것인지, 선택적 도덕관을 발휘하는 것인지 헷갈립니다. 오늘 보도에 의하면 조해주 선거관리위, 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이 비밀리에 사표를 제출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중앙일보 전영기 편집위원이 이 문제를 갖고 길게 글을 써서 해설한 것을 방금 읽었, 방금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해주라는 사람이 문제가 많은 사람인데 아마 이 양반이 내년 일월 정도에 임기가 끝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일월 정도에 하면 어, 중앙선관위 조직을 개편하는데 시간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미리 쫓아냈습니다. 전례가 없던 드문 일입니다. 그래서 차제에 우리는 사, 사태가 사실이라고 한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을, 선관위원을 여야가 합의하는 중도적인 인물으로 대통령이 지명해야 한다고 우리는 강력히 요구합니다. 우리는 그 추이를 지켜볼 것입니다. 요새 <clears throat> 사칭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모처럼 그 조갑제 티비를 들어가 봤더니 조갑제 씨가 요새 사칭의 전성, 전성시대가 돼가지고 그냥 문재인 대통령은 평양에 가서 나는 남쪽 대통령이다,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얘기를 감히 하지 못하는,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 역사적으로 이런 치욕이 있습니까? 그리고 여당의 이재명 후보는 옛날 또 검사를 사칭, 사칭했다고 하는군요. 엠비씨 기자는 경찰을 사칭하고 요새 사칭 전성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clears throat> 오늘 또 이봉규 그 티비를 오랜만에 봤더니 어, 윤석열과 어, 최재형 두 사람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조심스럽게 접근하면서 우려를 어, 표명한 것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clears throat> 모든 관제 언론, 신문, 방송 할 것 없이 윤석열 어, 전 총장에 대한 집중적인 어, 견제가 들어옵니다. 특히 뭐 심지어 한겨레 신문까지 한수 뜨고 나오더군요. 자기들도 최근에 무슨 망신도 당한 사람들이 그건 다 잊어먹었는지 윤석열이 뭐 옛날 뭐 했다 뭐 했다 잔뜩 끄집어냈더라고요. 그와 관련해서 최재형 씨는 국민의힘으로 들어갔는데 에, 또 그 미디어워치의 변희재 동지가 지적했습니다. 최재형은 문재인을 심판한다는 말 자체도 꺼내지 못할 만큼 심약한 자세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이것이 국민의힘에 딱 알맞는 거 아닌가 이거예요. 국민의힘이 이 문재인 독재에 충실하게 보좌하는 제도권의 기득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잘 알려지다시피 여러분 아시겠지만 연전에 중국 공산당하고 업무 협약도 했습니다. 엠오유라는 거 아시죠? 엠오유. 그것도 했어요. 그래서 이, 이 뭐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라 제일 야당이라는 국민의힘도 중국 공산당 앞에서 꼼짝을 못하는 거야. 이거 세상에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런데다가 여야를 막론하고 일본에 대해서는 또 대단히 용맹무상해요. 아주 용맹무상해요. 최근에 그 <clears throat> 주한 미국, 어, 일본 공사, 어, 그 괘씸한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아주 고약한 단어를 썼더라고요. 입으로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대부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것이 양국 관계가 얼마만큼 오늘 현재의 상황이 나빠지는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십삼 일, 에, 오는 이십삼 일, 에, 동경에 가서 정상회담을 할, 에, 가능성이 있다 하는 게 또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 보도가 됐습니다. 아직 이 시점에서는 확정이 안 됐습니다만은 일본이 여러 가지로 괘씸한 점이 많이 있죠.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죽창가만 부리고 있어가는, 있어서는 시대에 뒤떨어집니다. 제가 그전에도 어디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외교라는 것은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National interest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본과 미국을 봅시다. 태평양 전역에 얼마만큼 죽기 아니면 살리고 싸움을 했습니까? 미국은 일본의 나가사키 히로시마에다가 원자폭탄을 두 개나 던졌어요. 아, 잔인무도하죠. 일본 사람으로 봐서. 그렇게 불구대천지 원수였던 미국과 일본도 이제 아주 밀착해서 나라를 끌어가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의 속이 바글바글 끓겠죠. 그들의 선조들은. 그러나 국제질서는 그런 거 다 따지자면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본에 대해서 막 그 옛날 동학의 전봉준, 어? 장군의 휘하에 있는 것처럼, 어? 일본 놈들을 뭐 대창으로 찔러 죽인다 하는 그 우국충정은 그 뜻은 가상하나 적어도 외교에 있어서만큼은 국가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문제를 지혜롭게 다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문 대통령은 임기 만렵에 대일 외교라는 심각한 도전이 던져져 왔어요. 이것을 지혜롭게 그리고 선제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그래도 그 임기를 그나마 안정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의 냉정한 사색과 관찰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요새 또 그 이재명 후보하고 어, 이낙연 후보 간의 싸움이 점입 가경인데, 이 싸움을 한참 하다가 보니까 잘못하면 이것이 <laughs> 윤석열에게도 이렇게 관계가 돼가지고 아주 복잡다단해요. 요컨대 여러분 아시죠? 한겨레 신문이 윤석열 전 총장이 이천십일 년 삼부토건에서 향응을 받았다. 골프 접대. 그리고 뭐 등등등등 뭐 얘기가 있고. 그리고 시사저널은 이낙연 테마주가 삼부토건 주가 조작설에 개입했다. 그래서 그냥 막 경쟁하듯이 삼부토건하고 지금 관계가 엇갈리는데, 저쪽에 제가 보기에는 저쪽에 여당의 후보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재명 아니면 이낙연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누가 되든 우리가 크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제가 그전에는 이재명이가 <laughs> 됐으면 좋겠다 그랬습니다. 왜? 상대가 좋으니까. 그런데 뭐 이낙연 전 총리가 돼도 또 나름대로 새로운 카드가 있으니까 우리 관계 없는데, 제가 진심으로 걱정하는 것은 이 야권의 후보가 만약에 유력한 후보가 만약에 중반 후반에 가서 결정적으로 흔들어 버리면 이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 봐서는 어, 독자적인 길을 걷고 있는 윤석열 후보, 그리고 최근에 국민의힘 입당을 선택한 최재형 후보, 두 사람을 제외하고는 야권 후보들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큰일 났어요. 그래서 이, 이, 이 나라 언론이 의도적으로 이 사람들을 그냥 엿먹이는 것인지, 예를 들자면, 아, 그 뭐 홍준표니 안철수니 다 이십 퍼센트 이상씩 지난번 대선에서 득표한 저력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 완전히 뭉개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그 안에도 여러 가지 뭐, 뭐, 윤희숙 뭐 국회의원들도 있고 참신한 사람들도 있고 많이 있는데 완전히 뭉개버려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프론트러너를 하고 있다는 윤석열 그리고 최재형 이 두 사람이 만약에 막판에 흔들려 버리면 우리는 사실상 후보가 없을 정도의 어떤 무인지경이 되어버리지 않을까. 이걸 내가 진심으로 걱정합니다. 근데 다행히 방금 들어온 정보에 의하면 최재형 어, 어, 후보가, 그냥 후보라고 부르겠습니다. 예비 후보가 <clears throat> 에, 아까 변희재 말을 인용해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겠다 하는 말 한마디도 제대로 하지 못할 만큼 심약한 자세를 취했는데 이건 실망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어, 사드 문제에 대해서는 윤석열 총장하고 비슷한 입장을 취했다고요. 그래서 적어도 사드가 아, 우리 국방의 자주성을 어, 위해서 필요하고 사드에 대해서 시비 거는 중국에 대해서 비판하는 그런 자세에 있어서만큼은 어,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에, 윤석열 후보하고 어, 어, 모임을 가졌던 최장집 고려대학교 명예교수, 저도 잘 아는 분입니다만 이분이 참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이 나라의 보수가 자유주의를 수용하지 못한 탓에 그 후에 탄핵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촛불 집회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냥 뭐라고 할까, 무인지대가 돼버렸다. 이 나라 보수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를 확실하게 집어넣어야만 새로운 보수를 건설할 수 있다. 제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건 굉장히 좋은 시사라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후보들이 깊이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이 과정에서 우리 광화문은 뭐 하고 있는 것이냐, 이거. 그냥 지난 몇 년 동안 그냥 날이면 날마다 주말마다 쫓아다니면서 노래 부르고 데모하고 어? 주먹 휘두르고 했던 우리들의 열기는 누가 수용, 수용하고 수렴해 주느냐. 이것이 큰 문제예요. 그래서 새로운 국면과 새로운 반전이 나오면 반드시 우리 광화문 세력도 깊게 개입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여기 써있죠. 아, 이쪽에 써있어요. 자유공동정권. 마지막에 반드시 단일화하는 그런 사람으로 최선의 후보를 뽑는데 앞장서겠다 하는 것이 우리들의 입장입니다.
방금 들어온, 어, 뉴스에 의하면 윤석열 후보는 그렇게 공격을 많이 당함에도 불구하고 영 점 사 퍼센트가 올라서 삼십 점 삼 퍼센트. 이재명 후보는 역시 공격을 많이 당하니까 좀 빠졌어요. 일 점 오 퍼센트가 빠져서 이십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놀랄 만한 것은 이낙연 전 총리는 물경 십이 퍼센트가 올라서 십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네 번째로 놀랍게도 최재형이 등장을 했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가 올라서 오 점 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게, 에, 여야 각각 두 명씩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프론트러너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재명과 이낙연의 문제는, 어, 우리가 별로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는, 어, 아마 상당한 이전 구투가 벌어질 것이고, 신문 내부에서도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이 더 유리하느냐, 그리고 인간적인 관계 이런 문제가 돼가지고 뭐, 뭐 옵티머스 얘기를 가지고 이제 이재명과 저 이낙연이 디디 공격할 것이고 뭐 별 사건이 많이 벌어질 거예요. 그건 그때 놔두기로 하고, 이쪽에서, 어, 윤석열 후보가 자기 개인적인 문제를 잘 해결해서 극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어, 최재형 후보도 좀 후발주자지만은 또 누구 그 사람들 칭찬하는 사람, 뭐 아까 누구 네, 유튜브를 보고 오니까 최재형은 하도 인격이 훌륭해서 파도 파도 무슨 문제점을 팔려고 파도 파도 미덕만 나온다고 <laughs> 칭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만은 또 그 사람이라고 약점이 없을 수 없을까 해서 그것도 좀 걱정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야당의, 야당의 후보가 단일화되는데 모든 사람이 한 몸을, 한 마음을 가지고, 제가 몇 번 강조합니다만 아홉 가지가 틀리더라도 정권 교체를 해야 한다는 데만 합의를 할 수 있다면 마지막에 반드시 단일화를 해가지고 이것을 이기는 것이, 이 무지막지한 코로나의 여름, 더위가 막 쏟아지는 이 열사의 사막 같은, 어, 풍토에, 정치 풍토에서 우리가 다 같이 힘 모아서 새로운 역사로 갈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아닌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번에 한 두어 차례의 그 동영상 때문에 유권자 여러분들이 드디어 저희, 저희에게 조회수가 일만이 넘었고, 어, 그리고 그동안 우리 선전을 별로 안 했습니다만 어떤, 어, 동영상은 거의 뭐 팔만을 육박할 정도로 조회수가 늘었습니다. 근데 우리의 팔만이라는 건 아직 레코드인데, 우리는 우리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우호적인 그, 어, 유튜브 방송들에게 그냥 가져다 써라 그럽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것을 갖다가 그냥 링크만 걸어놓으면 밑에가 걸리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정식으로 올려가지고 제목도 필요하면 마음대로 제목도 적-, 적당히 붙여가지고 그게 보는 것이 다 자기들의 조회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제 저작권을 양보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태자면 제 팔만 나왔던 그 동영상은 다 보태니까 이십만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러기 때문에 이 조회수나 이런 것이 조금 약합니다. 느리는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우리가 유월 십이일 날 처음으로 동영상을 보내서 지금 이제 두 달하고 일주일 됐죠? 한 구, 구 주 됐는데 구 주 만에 조회수 일만을 채워주신 것은 여러분의 덕입니다. 그리고 또 솔직히 말해서 어, 무슨 뭐 딴따라 하는 것처럼 그냥 아무거나 끄다가 막 이름 붙여가고 그냥 막 청와대 멘붕 뭐, 뭐, 뭐 누구 끝났다 뭐 이런 제목 붙여가지고 어, 일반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방송은 저희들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여야를 막론하고 나라의 장래와 역사의 진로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서민들의 삶을, 핍박받는 삶을, 고통을 같이 하면서 이 나라 젊은 청년들의 미래를 심각하게 같이 걱정하는 진지한 애국동포 시민들과 같이 걱정하는 그런 자리로 이 자리를 발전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특별하게 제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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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십시오, 뭐, 뭐, 뭐 하십시오, 이런 말씀을 안 해도, 어, 많이 해주시고, 뭐, 뭐, 자금 지원해라는 말은 염치가 없어 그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혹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면 그건 그 참지 마시고 해주시면 더욱 고맙고요. 그나저나 적당하게 끌어, 우리는 아주 소규모로 하기 때문에, 에, 자립해서 끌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아니, 많은, 어, 그 시청, 그리고 많은 그 코멘트, 비판, 어, 그런 것을 해서 여기가 많은 국민적 토론의장이 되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회원수 만이 됐다는 거 알지? 만 넘어서 만 팔백인가 됐지. 아, 참, 제가 방금 그 일만이 넘었다는 조회, 아, 조회가 아니라 구독을 제가 말씀 잘못 드렸습니다. 아, 다시 한번 구 주일 동안에 여러분이 구독을 일만 육백, 칠백까지 올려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한, 한 십만 정도 되면 그때 크게 자축 파티를 한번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